선비의 숨결이 머문 곳, 고택과 생가, 실학도서관, 다산초당. 강진만을 한눈에 굽어볼 수 있는 만덕산 기슭에 자리한 다산초당은 조선시대 대표적 실학자인 다산 정약용 선생의 유배지이다. 다산은 천팔백일 년 신유사옥으로 이월에 경상도 장기로 유배되었다가 황사영 백서 사건으로 그해 십일월 강진에 다시 유배되었다. 총 십팔 년간 유배 생활 중 천팔백팔 년부터 천팔백십팔 년까지 약 십 년간을 이곳 다산초당에서 보냈다고 하며 지금은 사적 제백칠 호로 지정되었다. 다산초당에서 후학들을 가르치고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심서 등 오백여 권에 달하는 방대한 저서를 집필했는데 가히 실학의 도서관이라 할 만큼 다산의 위대한 업적인 실학의 완성이 바로 이곳 초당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다산은 진주 목사를 지낸 정재원의 넷째 아들로 태어나 이십팔 세에 문과에 급제하여 예문관 검열, 병조참지, 형조참의 등 벼슬을 지냈으나 대부분의 인생은 유배지에서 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강진 유배 생활 초기에는 강진읍 동문밖, 주막과 보은상방, 제자 이양네 집 등에서 팔 년을 보낸 후 천팔백팔 년 봄에 다산초당으로 가게 된다. 다산초당은 본래 외가 친척이 되는 윤단의 산정이었다. 윤단 가족이 다산에서 손자들 교육을 맡기며 다산초당을 내줘 다산이 이곳으로 옮겨와 본격적으로 후학을 가르치고 다양한 저술활동을 하게 된다. 천육백삼십육 년 무너져 없어진 것을 천구백오십팔 년 강진의 다산 유적 보존회가 수축이 되어 건물이 있던 자리에 지금의 초당을 다시 지은 것이다. 현재와 같은 정면 세 칸, 측면 한 칸의 팔짝 단층 기와집으로 중건하고 후에 다산이 생활했던 동암과 제자들이 유숙한 서암을 복원한 것이다. 다산초당으로 오르다 보면 초당 앞에 있는 서암은 다산의 제자들이 거처하던 건물로 알려져 있다. 다산초당 건물에서 동쪽으로 연못을 지나면 만나게 되는 동암은 다산이 이곳에서 유배 생활을 하는 동안 저술 작업을 하며 거처를 하던 건물이다. 동암과 서암은 모두 천구백칠십 년에 강진군에서 복원해 놓은 것이다. 그 외에도 다산이 차를 끓였던 반석인 다조와 잉어를 길렀다는 연지적 가산이란 작은 연못이 있다.
유배에서 풀려난 지 삼 년 되는 천팔백이십일 년에 당시 회갑을 앞두고 다산은 자신의 묘비에 새길 자찬 묘지명을 썼는데, 이 글에서 다산초당을 다음과 같이 표현하였다. 무진년 봄에 다산으로 옮겨 대를 쌓고 못을 파서 화목을 벌여 심고 물을 끌어들여 비루 폭포를 만들었다. 그리고 동암과 서암은 두 암자를 수리해 일천여 권이나 장서하고 글을 지으면서 스스로 즐겼다. 다산초당은 만덕사의 서쪽에 위치한 곳인데 처사 윤단의 산정이다. 석벽에 정석 두 자를 새겼다.